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문선생입니다. 자, 오늘도 펩트론을 보도록 하고요. 현재 날짜와 시간 보여드릴게요. 구월 육일이고 두 시 지나고 있습니다. 자, 주말인데 제가 영상을 좀 찍어요. 우리 여러분들 좀 이제 문선생 힘내라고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요. 자, 우리 펩트론 이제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고 강조를 드리고 있는 구월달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많은 과정이 있었고 많은 시행착, 뭐 문제들이 있었고 뭐 이슈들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오늘까지 왔는데 이제 구월달이 되니까 제가 주로 영상에서 하는 말은 대응입니다. 그래서 어제 지난 영상이죠. 예, 지난 영상에서는 기존에 여태까지 기술 이전 계약, 예, 라이센스 아웃 나왔던 종목들은 어떠한 주가 움직임을 보여줬는가, 이제 다 종목마다 좀 달랐죠. 하지만 공통적인 움직임은 몇 개, 몇 개가 있었다. 그래서 이 공통적인 움직임이 나올 확률은 우리 펩트론도 똑같이 있으니까, 확률이 높으니까, 예, 그에 따라서 우리는 대응을 하자라는 거였습니다. 그만큼 이제 중요한 부분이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또 다른 생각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겠죠. 이제 이 시장은 변수가 존재하니까, 자, 어, 여태까지 쭉 왔습니다. 어, 많은 영상을 찍었고요. 이제 다른 채널에서는 다루지 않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도 제가 영상을 정말 많이 찍었어요. 그래서 펩트론을 검색해 주시게 되면은 거의 이제 이백 개가 되어가고, 어, 다른 채널에서 찍어달라 해서 찍은 것만 치더라도 거의 한 사백 개가 이제 넘어갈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 펩트론이라고 하는 영상을 정말 많이 찍었고 여태까지 많이 다뤘고 많이 이제 알 수 있다라는 얘기인데, 그러면 저는 계속 말씀드리는 게 일라이 릴리와의 기술 이전 계약 가능성이 정말 많이 높다. 그죠? 이런 얘기 많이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수익을 많이 볼 수 있겠다, 이, 예, 볼 수, 보고 있다라는 거고요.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중요한 거는, 어, 혹시나, 그죠? 혹시나 일라이 릴리와의 기술 이전 계약이 뭔가 성사가 불발되면은 어떻게 되는가? 이거 주가 움직임도 있지만 이 펩트론이라고 하는 회사가 어떠한 판단을 내릴까, 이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염두를 해둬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 그 내용에 대해서 좀 천천히 알아가는 과정을 가져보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펩트론에 대해서 또 그렇다면은 어떠한 대응을 가져갈 수 있겠는가, 시나리오를 짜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영상이 매우 중요하니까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자, 일단은 제 이전에 영상 이거를 좀 봐주시게 되면은 역대 기술 이전 계약 종목들의 움직임, 예, 공통된 포인트가 있었다. 이제 요거 좀 중요하니까 한번 봐주시고, 제가 오늘 영상을 찍긴 하겠지만 저는 역-, 여전히 펩트론과 일라이 릴리의 기술 이전 계약이 체결될 수밖에 없다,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여태까지 계속 사백 개의 영상을 찍어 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오늘은 혹시나 하는 거죠. 혹시나. 예, 이제 뭐 안티들이 하는 말은 사실 근거가 없습니다. 아무것도 어, 맞는 말이 없어요. 저 오늘도 이제 살짝 이제 훑고 갈 건데, 자, 뭐 이렇게 볼게요. 그냥 예, 이렇게 쭉 보게 되면은, 자, 실적 얘기를 아직까지도 하고 있네요. 아직까지도 어, 뭐 대주, 대주주 얘기를 또 아직까지도 지금 몇 년째 저 얘기하고 있고, 어, 뭐, 뭐 하여튼 뭐 기관디 다 팔, 다 판다, 개인만 뭐 남았네, 이런 얘기 나오고 있네요. 음, 자, 여기서 중요한 얘기 몇 가지 찝어드리고 가겠습니다. 어, 지금 여기서 매출이 안 나온다라는 얘기, 그러면은 제가 매, 어, 예전에 좀 많은 얘기를 드렸었죠. 지금 잘 나가는 애 누구 있습니까? 알테오젠 보겠습니다. 알테오젠이 돈을 벌기 시작한 게 그렇게 오래되지가 않았어요. 그죠? 그럼 그때 얘네들 적자 기업일 때 주가 상승 안 나왔는가? 어, 나왔단 말이죠. 근데 이 알테오젠만 그러냐? 다른 뭐 유한양행 볼까요? 그냥 지금 생각나는 거 그냥 아무거나 가는 거거든요. 자, 어, 지금은 이제 얘네는 흑자로 되고 오래, 오래 됐는데, 이제 여기서 유한양행도 과거에는 주가 상승이 먼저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어제 영상 방금 보여드린 그 영상에서 봤었죠. 날짜까지 다 찝어드렸는데 그 선반영이 있었고 그 다음에 주가 상승이 한 번 더 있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다 대부분들이 우리 제약바이오 기업들은 돈이 없습니다. 알앤디, 연구개발 비용이 너무 많이 들기 때문에 적자를 보는 회사가 대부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금리 인하가 좋은 이벤트로서 이제 호재로서 가장 많은 수혜를 입는 건데, 구월 달에 금리 인하 이벤트까지 거의 뭐 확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 잘 볼게요. 이제 여기서 아직까지도 똑같이 매출 얘기하고 있고 대주주 얘기하고 있는 사람들, 몇 년 동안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사람들, 지금 저 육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저 수익을 볼 수 있게 있었겠는가? 그죠? 지금 배 아픈 거, 그냥 배 아픈 거예요. 그냥, 그냥 뭐 놓쳐서 남들도 수익을 좀 못 봤으면 좋겠다라는 심보로 저는 보여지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 구독자 가족 여러분들은 뭐예요? 예, 지금 오백, 뭐 적어도 백이죠. 예, 여기서 잡았으니까 마지막으로. 예, 그러면은 지금 수익을 막상 보는 게 중요한 주식시장인데, 저거는 이제 그냥 억지죠, 억지. 그냥 아집만 남았다.
떼, 떼부리고 있는 건데, 자, 그리고 이제 최호일 대표의 어, 지분율 얘기 말씀드렸는데, 그거는 황금 낙하산 조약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제 만약에 릴리가 이 회사의 최대 주주가 돼버려. 그럼 경영권을 다 가져간다. 뭐 이제 그렇게 되면은 기존의 임원들, 대표 다 이제 나가, 이렇게 만약에 된다고 쳐볼게요. 그러면은 어마무시한 퇴직금 뭐 몇 천 배 막 이렇게 물어줘야 돼요. 그런 거 다 걸어놨습니다. 하여튼 이제 그렇기 때문에 저런 얘기들은 너무 너무 오래됐어요. 예, 신경 쓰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고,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좀 간략하게 먼저 설명을 좀 드리면은, 현재 이 바이오 생태에는 이미 기술 개발과 그리고 생산으로 이제 씨디엠오라고 하죠. 나눠져 있다 말씀을 드렸죠. 근데 우리 펩트론은 이 두 가지를 함께 한다. 그리고 이, 이 두 가지를 함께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게 해주는 이 공장이 어, 어, 정말 좀 많이 큰 무기예요. 그래서 지금 요 부분을 우리가 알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뭐 노보노니, 엘-, 일라이 릴리니 얘네가 이제 함께 펩트론과 하려고 하는 이유를 알고, 예, 요렇게 이제 영상을 또 보시고 하는 게 좋겠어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이제 알고 가시면 좋은데, 이게 왜 그러냐면은, 어, 우리 펩트론도 서방형, 서방형 기술, 스마트데포, 이 서방형 기술력을 가진 펩트론, 임상과 생산이 모두 가능한 생산 공장, 예, 이게 이제 과거에도 있, 이제 기술은 있었어요. 근데 생산 공장이 없어가지고 기술 이전이 예, 좀 무산되고, 그 다음에 중요한 임상이 좀 무산되고 이랬던 적이 좀 있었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 이제 바이오, 우리나라 이제 바이오텍 이 기업들이 자원이 없어요. 이 돈이 없어, 돈이. 그러니까 바이오텍 입장에서는 어려움이 좀 있고, 아, 그러면은 이제 나한테 계약 조건을 좀 조정해서라도 공장을 뭔가 좀 지어줄 만한, 공장을 짓는데 지원을 해줄 만한 그런 이 회사가 나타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이제 상-, 환경이었었거든요. 근데 역시나 쉽지 않았는데 지금 딱 그 타이밍에, 그러니까 그 타이밍이 뭐였냐면은 비만 치료제 시장이 폭발적으로 상장, 상승을 하기 전에, 성장을 하기 전에 딱 그때 우리 펩트론이 유상증자를 했죠. 그래서 그리고 뭐 했어요? 열 배 규모, 열 배가 더 큰 공장을 짓겠다라고 발표를 한 겁니다. 그러면은 이 여기서 이제 달라지는 게 뭐냐면은 아까 말씀드렸죠. 이제 바이오 생태계는 이미 기술 개발과 생산이 분리되어 있는데 이거를 생산 기반, 생산 기술도 가지고 있고 그리고 기술 개발, 이 기술도 가지고 있고 그러면은 어떠한 회사와 협상을 하는 데 있어서, 계약을 하는 데 있어서 우위를 점한다라는 거예요. 우위를.
그러니까 이제 최근에도 지투지 바이오와의 억지찌라시 그거를 말씀드리면서 우리가 볼 수 있었던 것은 일라이 릴리가 펩트론한테 비독점 계약 라이선스를 부여한 게 아니라 오히려 반대로 펩트론이 릴리한테 비독점 라이선스를 부여했습니다. 반대로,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거는 릴리 쪽이 갑이고 펩트론 쪽이 을이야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사건들이, 않은 이유들이 훨씬 더 많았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카무루스 때 하리, 얘네가 하한가를 갔습니다. 지금 유, 뭐 펩트론과 일라이 릴리는 공식적으로는 기술 이전 계약을 완벽하게 체결한 게 아니에요. 그런데 요때를 딱 보시게 되면은 일라이 릴리가 자기들 이름까지 걸어가면서 공식적으로 확인을 해줬습니다. 이렇게 공지까지 해줬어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예요? 자, 여기 이거 잘 읽어보시게 되면은 카무루스의 플루이드 크리스탈이 있어. 근데 우리 펩트론의 스마트 데포랑은 어, 와, 어, 엄연히 다른 기술이고, 그리고 사실상은 이제 밑에 이렇게 읽어보시면 좋아요. 사실상은 스마트 데포가 더 좋습니다 라는 뉘앙스거든요. 그러면은 이거를 릴리도 인정했고 릴리도 똑같이 공지를 했다는 소리죠. 근데 이거 한번 잘, 잘 생각을 해봐야 될 게, 릴리랑 카무루스랑은 계약을 체결했어. 그죠? 했어요. 근데 펩트론과 릴리는 아직 안 했어요. 그럼 누가, 이 릴리가 일단 공식적으로 봤을 때는 누구랑 더 친해야 돼요? 누구랑 더 친하고 누구의 손을 더 들어줬어야 되는가? 얘네란 말이지, 얘네. 카무루스. 근데 막상 어, 지금 하는지 보면은 릴리는 펩트론의 손을 들어주고 있고, 굳이 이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데, 예, 굳이 다 하고 있어요. 펩트론이 다 뭐 얘기했겠죠. 이거 좀 해자 이렇게. 그래서 이런, 이런 것 좀, 좀 정황을 보게 되면은 어, 펩트론, 아, 릴라, 릴리가 갑이고 우리 펩트론이 을이다라는 느낌은 별로 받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규모 생산 공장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리고 릴리와의 연구를 현재 진행 중에 있죠. 그리고 현재 우리 펩트론의 스마트 데포라고 하는 이 플랫폼의 특성이라고 했죠. 병용 확장이 굉장히 좋다. 비만 치료제 전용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알고 지나가야 돼요. 비만 치료제 전용 플랫폼이 아니라 어떤 약에다가도 적용이 가능하다. 그쵸? 그래서 요렇게 그냥 이제 이렇게 주머니를 감싸주는 형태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러, 그래서 이걸로써 스마트 데포를 적용해서 신약을 내게 되면은, 그러니까 개량 신약이야가 돼가지고 임상 이상은 진행을 안 한다라는 거죠. 건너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회사랑도 이제 협상을 할 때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만에 하나 그럴 일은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만에 하나 릴리와의 딜이 성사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지금 노보노디스크 왔었고 여기 최호열 대표님이 말씀하셨죠. 빅파마들과 굉장히 자주 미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뭐 피티 사공삼 이런 것도 많잖아요. 노보노디스크 이제 혹은 비만 치료제 시장을 노리는 회사들은 정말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 릴리는 하고자 하는 목표가 있어요. 그거에 대해 설명드릴 건데 그 목표까지 가는 데 있어서 카무루스의 플루이드 크리스탈만 가지고 이거를 한다. 일 등을 유지를 한다. 저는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불가능. 그러면은 우리 펩트론은 비독점 계약이죠. 다른 회사들이 찾아올 거예요. 미친 듯이 찾아오게 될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일단 한시적으로는 주가 폭락이 있을 거지만 추후에는 다시 한 번 더 살아나는, 예, 이런 그림이 차트로는 그려질 수 있겠죠. 음, 그래서 일단 그런 상황이 오게 되면은 당연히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침착하게 차분하게 이때와 같이 또 대응을 한다라는 겁니다. 이때와 같이라고 하는 것은 카무루스발 하한가 간 날 유월 사일 날, 예, 우리가 하한가를 갔는데 펩트론 그동안 매수를 원하신 분들 일 차로 매수 들어갑시다. 어, 좋아 보입니다. 미친 소리를 했었던 것처럼. 그리고 다음날 유월 오일 날 펩트론 어제 매수 못하신 분들 육십일선 기준으로 일 차 좋아 보입니다. 여기 미친 소리를 한 거죠. 하지만 뭐예요? 갔다. 그리고 유월 삼십일 여기죠. 췌장염 때 펩트론 전혀 문제가 없다고 봅니다. 예, 매수 기다리신 분들 담아볼 기회다라고 봅니다. 라고 말씀드렸던 요때처럼, 그리고 뭐 그 전에도 여기도 똑같았죠. 관리 종목, 여러분들 관리 종목이 아닙니다. 여기 시장 평가 우수기업 매출액 특례 적용해서 관리 종목 지정 대상이 아님을 알려드립니다. 이렇게 이거 받고 뭐 유상증자, 하지만 알고 보니 유상증자는 호재다 말씀 계속 드렸었죠. 이때 얘기 나왔던 게 또 황금낙하산 서킷 브레이커 시장도 안 좋았어요. 하지만 뭐하자? 매수하자. 구월 삼십일에 제 문선생 경제교실 영상 보시면 돼요. 저도 매수를 했습니다 하면서 인증을 하고 있어요.
자, 이때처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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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우리는 예, 기회를 잡을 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이런 소통하고 있으니까 아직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요. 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소통하는 방법이 좀 따로 있습니다. 여기 이제 우측 상단에 제가 개인 번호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예, 여기다가 저한테 그냥 펩트론이라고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는 좀 더 디테일한 대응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평단가가 좀 중요합니다. 지금은 이 평단가가 어디냐에 따라서 얼마 얼마 원이다에 따라서 구간별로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정리를 해야겠죠. 우리가 그게 필요해요, 지금은. 그리고 지금 무언가 할 거면은 내가 차익 실현, 매도란 것을 할 거면은 지금이 좋다라는 거죠. 기술 이전 계약이 나오면은 우리 공통된 움직임이 있었다 말씀드렸죠. 자, 공통된 움직임이 뭐예요? 결과 나오고 나서 갑자기 팡, 팡 이렇게 치고 가는 애들이 있고, 그게 아닌 애들은 선반영으로 갔다가 약간 가는 듯 하다가 오히려 누르고 가는 애들이, 애들이 있었어요. 우리 펩트론 지금 뭡니까? 선반영으로 상승 많이 올라갔죠. 그쵸? 지금 이 고점 구간에서 결과 나왔어. 점상, 점상. 이럴 가능성이랑 한번 털고 갈 가능성이랑 뭘 더 염두에 두는 게 우리한테 리스크 관리로서 좋을 것이냐. 저는 말씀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평단가 구간별로 어떻게 대응을 할지가 지금 혹은 나중에 그것도 달라집니다. 예, 그래서 좀 중요하니까 저한테 펩트론 평단가 지금 이제 남겨주시면 되고, 이제 소통방 뭐 혹은 문자, 영상 이런 거 함께 하고 있는데, 일단 소통방 같은 경우에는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진행이 되는데, 어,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어떤 영상이든 똑같습니다. 어, 지금 이제 이 영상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밑에 더보기 소통란이 있어요. 요거를 눌러주시면 되고, 그러면은 여기다가 소통방 링크를 달아드렸고, 그 다음에 더보기, 예, 아니지, 어, 고정 댓글 달아드립니다. 링크를. 그러면은 이 링크를 통해서 입장을 해주시면은 저한테 이렇게 입장 요청의 형태로 오고요. 제가 확인을 하고 채널에 추가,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대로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뭐 토모큐브, 토모큐브야 뭐 토모큐브 하면은 이제 거의 뭐 저, 제가 연관, 연관 검색어로 뜨니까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혹은 이제 이런 거 좀 보고 지나갈게요. 문자가 좋아 하시는 분들은 이제 문자 전송 이렇게 해가지고 <clears throat> 제가 여기 계신 분들 다 발송 가는 건데 자주 확인을 해주시고 스팸도 봐주셔야 되고요. 네이처셀 만 육천칠백 원 삼월 이십일일 이때 이제 어떻게 됐는지 좀 볼게요.
여기가 삼월 이십일일 만 육천칠백 원 요때 돌파 매매하자라는 거였고, 우리 지표에 의해서 샀다가 팔았다가 샀다가 팔았다가 팔았다가 나락, 예, 이런 식으로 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표가 필요하신 분들도 저한테 지표라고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이제 이런 식으로 동일하게 진행이 된다라는 거니까 어, 갑자기 어, 이게 뭐야? 하실 수 있고, 하실 수 있거든요. 이런 거 가더라도 무조건 사야 돼는 아니니까 참고는 하자. 예, 우리 여러분들이 이런 걸 통해서 결국에는 수익을 많이 보셔야지만 제 영상을 많이 봐주시잖아요. 또 그래야지 저도 채널이 성장하니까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부탁드리고, 자, 지금 우리 좋은 소식들 많이 나와주고 있어요. 여기서 이제 이거는 뭐 토모큐브 관련해서 제가 이제 영상 찍을 때 말씀드린 거긴 하지만 K바이오 의약품 글로벌 오 대 강국 도약을 위해서 혁신의 속도를 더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뭐 많은 얘기들이 있습니다. 일단 노란색 표시한 게 중요하겠죠. 삼십, 이천삼십 년도까지 바이오 의약품 수출 두 배 달성, 블록버스터급 신약 세 개 창출 목표, 이제 과감하게 지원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음, 그리고 바이오시밀러 허가 심사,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를 최, 최대한 속도를 더하겠다. 어, 저, 이 허가, 허가 심사가 나오는데 기간을 대, 대폭 단축을 시키겠다. 건강보험 신속 등재시키겠다. 뭐 이런 거 이제, 어, 좋은, 좋은 그림이죠. 그러면서 이제 이런 내용들이 이런 내용 좀 중요하긴 하지만 지금 일단 우리 펩트론에 대해서는 뭐 당장 여기에다가 뭐 반영되고 그런 내용들은 없긴 하지만 그래도 추후에, 추후에 그리고 앞으로 우리 펩트론이 나아가는 데 있어서 정부의 지원까지도 기대를 해볼 수 있겠다라는 부분입니다. 이제 일단 요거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가 앞으로 좀, 어, 좋은 긍정적인 바람이 불, 불 수 있는 것은 이번 구월달 금리 인하 요거 볼 수 있겠고, 그리고, 어, 이제 라이센스, 아무래도 라이센스 아웃인데 계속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펩트론의 공장, 오송, 예, 공장에서 이렇게 자꾸 사진이 찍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얘네가 이제 벌써 공장, 이제 사실은 공사를 시작했다라고 봐도 무관한 이제 내용들인 건데, 이제 잠, 잡, 뭐였죠? 어, 잡목 맞죠? 잡목 제거. 이거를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 그 사진 여기 이렇게 지하 깊숙이, 이거는 전, 전기 터파기, 어, 전력구 가시설 터파기, 예, 요거를 하는 과정에 있다. 뭐 이런 거 함께 좀 봤습니다. 그래서 일단 조만간이라고 진짜로 여러 가지 근거들이 나와주고 있고요. 그러면은 이제 우리는 그에 따라서 대응을 해야 되는 건데, 저는 아까 뭐 일라이 릴리와의 기술 이전 계약이 안 됐을 경우를 말씀드리긴 했지만, 결국에는 제가 말씀드린 게 뭐예요? 릴리가 하고자 하는 게 있다. 그리고 릴리가 지금은 여유가 그렇게 많지가 않다. 그쵸? 그리고 또 지금 일 개월 제형과 그 다음에 일 <clears throat> 주일 제형이 있어요. 약이. 그러면은 일단은 일주일 제형, 이 주사기에 들어가는 돈만 하더라도 일, 한 달, 한 달이 주사기가 더 덜 들어가겠죠. 그러면은 이 한 일, 일주일 요거를 한 달로 바꾸게 되면 이제 이점이, 릴리가 얻어가는 이점이 뭐냐면은 어, 주사기만 바꾸더라도 삼에서 어, 이제, 어, 오 주 아니죠. 아, 맞아. 이에서 삼 주였어요. 삼 주. 이걸 아낄 수 있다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하, 어, 지금 이거 한 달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릴리가 하고자 하는 게 뭐냐면은 전 세계 비만 치료제 시장이 앞으로 더 커질 거잖아요. 그리고 이천오십, 삼십 년, 오십 년 이렇게 기준으로 해서 전 세계 비만 인구가 삼십팔억 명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걸 우리 릴리 혼자서 뭐 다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다른 나라들도 당-, 당연히 약을 막 내놓을 거긴 한데 이 시장을 독점에 가깝게 얘네가 가져가려고 하는 거예요. 즉 일 등을 계속 유지를 하겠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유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야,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는 게 이제 암젠인 거지 다른 기업들도 정말 많이 치고 올라오고 있고 지금 뭐 이제 우리가 약간 불안하다, 불안하다라고 보고 있던 게 그거잖아요. 경구용. 이거 지금 경구용 이거 쉽지 않다라는 건 이미 다 입증이 됐습니다. 어, 다른 기업들도 다 똑같아요. 이거 흡수율도 잘 안 나오고 하여튼 이 배 주사해가지고 아프지도 않고 한 번 주사 찌르고 그냥 한 달 동안 편하게 있는 게 낫지. 하여튼 지금 이제 이런 상황에서 얘네가 하고 있는 거, 최근에 에이디에이 이공이오에서 발표를 한 거, 자, 이렇게 우리가 부작용 선이 있다. 그런 부작용까지 이렇게 처-, 약을 내가 이제 처음이에요. 처음. 처음으로 약을 맞는 사람이 처음부터 그 권장 용량을 딱 맞게 되면은 목표 용량이 있어요. 거기까지 가게 되면은 부작용 딱 걸린단 말이죠. 그러면은 설사하고 구토하고 어지럽고 막 이랬, 이래요. 그럼 내가 살 빼려고 그랬지 일상생활에 뭐 지장이 생겨. 그럼 아무도 안 쓴단 말이죠. 그래서 적응 기간이라고 하는 것을 가져갑니다. 그걸 titration이라고 얘기를 드렸고요. 그 적응 기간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약의 용량을 조절하는 거죠. 그럼 이때는 살이 빠지는가 안 빠진다가 되는 거예요.
이때까지는 이제 좀 더 기다려, 기다려주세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예, 적응이 됐네. 그러면 이제 목표 용량을 투약, 투약하겠습니다 하고 들어가서 요렇게 우하향으로 빠지는 거거든요. 근데 요 적응 기간이 당연히 그러면은 짧을수록 좋음이에요. 그쵸, 맞죠? 자, 근데 지금 이 암젠이 보여준 게 일라이 릴리보다 이 기간을, 적응 기간을 굉장히 짧게 단축시켰다라고 하는 것을 발표했고 이미 임상 삼 상을 진행을 했습니다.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딱 나와. 심지어는 일 개월인데 이거 일 개월 맞게 되면은 나중에 살이 좀 빠진, 빠지고 유지 단계에 접어든 사람들은 약 한 번 맞고 일 개월 아니 이 개월 혹은 삼 개월까지도 이게 유지가 되네, 되네까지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 릴리가 밀릴 수가 있다라는, 가만히 있으면 밀린다. 근데 지금 이걸 딱 봤는데, 이걸 발표를 했는데 그냥 가만히 카무루스랑 우리 짝짝꿍 하자. 너네 할 수 있지? 너네 다, 다 잘할 수 있지? 안 된다고 이게. 심지어는 이 적응 기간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우리 스마트 데포는 없앨 수 있어요. 이걸 없앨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혁명이란 말씀을 자꾸 드리는 거예요. 이 스마트 데포라는 기술력이 초격차다. 그리고 심지어는 올렸다가 그래프가 지금 이거라 그러잖아요. 올렸다가 알아서 몸에서 퍼지는 거죠. 퉁, 퉁, 퉁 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환상의 그래프인데 이거를 구현해낼 수 있는 게 우리의 펩트론이며 피티에이피를 발표했습니다. 에이디에이 때. 이거 뭐였어요? 내가 아무리 먹방 유튜버처럼 많이 먹어도 살이 빠져. 근육 안 빠져. 이거 기적이죠, 기적. 이거 나중에 우리 펩트론이 해요. 그럼 뭐 이런 회사를 어, 계약을 안 한다. 그러면 이제 릴리가 판단 미스, 다른 나라, 다른 회사에다가 뺏기고 미래에는 좀 이제 카무루스랑 이제 아무, 알아, 아무렇게나 알아서 하는 그림이 나오겠죠. 바보가 아닌 이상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하여튼 그래서 펩트론이 이제 기술 이전 계약이 나오게 되면은 위든 혹은 아래로도 변동성이 나올 수가 있다니까 우리는 변동성에 대비를 하자, 준비를 하자. 그러니까 최근 영상에서 계속 대응에 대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또 소통방이든 문자든 뭐, 뭐 영상은 뭐 맨날 찍지만 영상을 보시고 아, 이게 지금 이 상황이 문 선생님이 얘기했던 그 상황이 맞나? 혹은 제가 이야기를 안 했던, 저도 예상을 못했던 이런 갑자기 카무루스 하한가, 췌장염 이런 장난질이 나올 수 있단 말이죠. 그러면은 어, 이게 어떻게 해야 되지? 이 당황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예, 제가 이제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소통방도 그리고 문자도 함께 소통을 하고 있는 거니까 아직 안 하신 분들 우측 상단에 저한테 펩트론 그리고 평단가 남기셔가지고 대응 수익 많이 많이 챙겨가시기 바라고요. 예, 오늘 아직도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분석과 더 좋은 내용으로 준비를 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 나머지 남은 주말 좋은 시간 되시기 바라고요. 저는 그때까지 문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